오늘 hiking하는 곳은 Medicine Bow Peak 정상으로 출발하는 곳은 웨스트레이크 머리 trailhead입니다. 여기 trailhead는 인기가 좋아서 간신히 parking하고 출발해요. 정상까지 가는데 겨우 3마일밖에 안 걸린다고? 야, 신나네. 강아지를 뒤에 업었지만은 가뿐하게 출발을 해볼게요. 저기 보이는 산맥들이 저렇게 하얀 것은 규암 성분 때문에 그런 것으로 약 20억 년 정도 됐대요. 규암은 모래 안에 있는 반짝이는 것, 보석 같은 것이 뭉쳐서 단단하게 되면서 모래로 단단하게 된 사암은 겉면이 까칠까칠하지만 규암으로 이루어진 바위는 반질반질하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완만하게 가는 것 같은데 올라갈수록 길이 굉장히 빡세네요. 다행히 날씨가 춥지도 않고 하이킹하기에 딱 좋게 해님도 나와주지 않고 구름만 있어서 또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오늘 hiking하는 여기 Medicine Bow Lot National Forest의 역사를 보면 약 8,000년 전에 이곳 여러 인디언 부족 조상들이 살았었고 많은 부족들이 이 지역으로 자주 모여서 다 같이 여기 숲에서 나무들을 모아서 천막을 지을 기둥을 만들고 그리고 장작으로 사용했대요. 와, 많이 올라왔네. 저기 view point가 있으니까 우선 또 구경을 하고.
I don't know how, but I took a screenshot rather than a picture.
우와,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호수가 정말 너무 아름답네요. 저 단풍도 너무 이쁘고. 자, 또 올라갑니다. 와, 그런데 저 바위들은 진짜 많네요. 규암으로 이루어져서 그런지 보기에도 단단해 보이고, 그런데 어디서 이렇게 많은 바위들이 생겨났는지. 우와, 저기 구름까지도 멋있네. 아래를 내려다보니 더 멋있네요. 와, 아까 올라올 적에 너무 힘들었는데 이 풍경을 보니 힘든 게 싹 사라지네요. 그럼 계속해서 아까 다 못한 역사를 계속 말해볼게요. 많은 부족들이 모여서 장작 등 나무들을 다 모아놓고 이번에는 노스 쪽에 있는 플래트강 유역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미네랄 온천에서 각종 의식을 치르면서 그곳에서 병을 치료하고 약을 만드는 장소로 이용했대요. 그래서 이곳을 Medicine Bow라고 인디언들이 부르면서 그것이 지금까지도 이어졌다고 합니다. 사인에는 3마일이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5마일은 더 걸린 것 같아요. 와, 그래도 정말 풍경은 멋있네요.
The only thing about this trail, super super steep.
드디어 정상에 왔어요.
I see.
Yeah.
Yeah.
여기 정상에 온 사람들한테 물어보니 우리가 오늘 hiking한 길은 거의 5마일, 왕복으로 10마일 정도 되고 너무 힘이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꼭 쉬운 코스로 간다고 하네요. 어쩐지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 왜 힘든지 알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새로운 정보를 얻었으니 또 힘이 들어도 내일은 또 새롭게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풍경이 아름다워서 봐준다. 10월달이 되어서 물도 나오지 않는 원시적인 campground에서 하루 자고 새롭게 얻은 정보로 저 멋진 곳을 아주 짧게 그리고 쉽게 올라가려고 자, 출발을 하는데 여기 출발하는 곳이 리비 레이크예요. 오늘은 구름이 한 점 없고 저 하늘 색깔을 봐요. 저는 여기 서부 쪽에 오면은 저 하늘을 너무 사랑해요. 어떻게 하늘에서 저런 색깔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와, 그런데 오늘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 와, 바람 소리 봐. 저기 보이는 높은 산이 슈가로프 마운틴으로 메릴랜드에도 슈가로프 마운틴이 있어서 자주 갔었어요. 이름이 같아서인지 정답고 그리고 또 반갑네요. 반가워 슈가로프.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고 잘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hiking 코스로 올라가는 높이가 1270피트로 이곳을 올라가면서 보이는 호수가 한 50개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세어보는데 대충 세어보니까 28개까지 보였어요. 저 호수들은 눈과 빙하가 녹으면서 내려오면서 생긴 호수들로 위에서 한눈에 내려다보니 정말 너무 아름답네요. 정말 끝이 없을 것 같은 길을 올라가면서도 풍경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정말 힘든 줄을 모르고 가요. 저기 나무로 되어 있는 안내판이 야, 저기만 올라가면은 다 되겠지 하지만 또 나가보면 또 있고 정말 가는 길이 끝이 없네요. 어제 하이킹한 코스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 하이킹 코스가 훨씬 좋네요. 계속 가면서 힘들만 하면 호수를 쳐다보고 또 열심히 또 올라가고 주변에 또 많은 바위들이 있으니까 또 바위를 보면서 올라가고 올라가면서 힘들만 하면 또 호수를 보고 올라가고 정말 이 코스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다음에 오실 거면은 꼭 쉽고 아름다운 풍경도 볼 수 있는 이 코스로 꼭 오세요.
여기 Medicine Bow 국유림은 1902년에 국유림으로 되었고 총 넓이가 200만 에이커가 넘어서 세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와이오밍과 콜로라도 두 주에서 관리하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Medicine Bow Peak 높이가 12,013피트로 3662m이고 콜로라도를 제외하고 와이오밍에서는 가장 높은 봉우리예요. 와이오밍 북쪽에서 가장 높은 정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와, 나무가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돌을 저렇게 쌓은 것 같네. 눈이 또 얼만큼 왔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눈 속에서 hiking 할 때는 저 나무들을 따라서 걸으면 돼요. 와, 슈가로프 마운틴이 내 발밑에 있다니. 가도 가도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왠지 저 산을 넘어가면은 정상이 나올 것 같으네요. 드디어 정상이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한 번 또 확인을 하고 정상에 왔습니다. 오늘은 Medicine Bow Peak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인사 올립니다. 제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